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TV입니다. 대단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일본의 보수와 그들에 대한 정책의 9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1차 아베 정권이 참의원 선거에서 참패를 해서 2009년 9월에 붕괴가 되었습니다. 거기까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아베 정권이 붕괴된 이후에 일본의 국회의 상황입니다. 일본은 참의원하고 중의원라는 그러한 두 개의 국회를 갖고 있고 이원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시는 참의원에서 자민당이 참패했기 때문에요. 자유민주당의 의석수가 83으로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당시 참의원의 전체 의석수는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242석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상당히 약진을 해가지고요, 109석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당들이 연합을 하면 자민당 쪽의 연합, 그래서 자민당하고 공명당의 그 숫자를 넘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왔던 거죠. 그래서 참의원 쪽에서 수상을 또 지명합니다. 그때는 자민당이 아니라 민주당의 존재가 당시 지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의원 쪽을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전체는 당시는 482석이었는데 아직도 자유민주당이 296석으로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거만으로도 과반수를 넘은 세력이었죠. 그래서 중의원에서도 총리 지명이 있었는데요. 이때 총리로 지명된 사람은 아베 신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중의원하고 참의원에서 지명되는 그러한 수상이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 이것을 일본에서 비틀린 국회 현상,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가끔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의원 쪽에서는요, 민주당의 존재였던 오자와 이치로가 총리로 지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총리가 두 사람이 되는 현상은 어떻게 해소하느냐라고 하면 중의원이 더 우위에 있다라는 원칙이 일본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자와 이치로가 참의원 쪽에서는 일본 총리로 지명되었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원래는 자민당의 보수 본류의 거물이었죠. 그러나 93년에 자민당 안에 보수 본류의 비리 때문에 50명 정도의 국회의원들하고 함께 자민당을 탈당하여서 외부에 새로운 야당을 계속 만들어 왔던 야당 쪽에 거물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는 민주당의 존재가 되어 있었죠. 이 사람이 참의원 쪽에서는 총리로 지명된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러나 중의원 의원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자민당 쪽에서 그 선택된 사람이 이제 총리가 되었습니다. 아베 신조는 또 사임을 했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병을 이유로 그리고 자신감을 상당히 상실한 그런 상황에서 1차 아베 내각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그 책임을 져서 아베 신조는 물러났습니다. 그 후에 역시 그 아베 신조와 같은 라인이죠. 이거는 키시 노부스케의 라인이고요. 극우파 쪽의 라인인데 거기서 총리들이 나오는 그러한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 1차 아베 정권 붕괴 이후에요. 후쿠다 타케오라는 사람의 아들, 후쿠다 타케오도 전에 한번 총리를 했지만 그 아들이 되는 2세 정치인 후쿠다 야스오가 일본 총리가 되었고요. 그러나 그것은 1년 정도밖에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그 이후 2008년 9월부터 2009년 9월까지는 기시 노부스케 파의 계열로 아소 타로라는 사람이 일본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현재 아베 정권의 부총리 겸 재무상을 또 맡고 있는 상당한 극우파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아시다시피 아소 재벌의 역시 2세 국회의원이고요. 아소 재벌은 일제강점기에 규슈에서 아소 탄광을 운영하면서 한국인들을 10,000명 정도를 강제 징용시켰던 그러한 안면 높은 탄광을 운영한 사람이 이 사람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소 타로는 재벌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그 참의원하고 중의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좀 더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양원제이기 때문에 참의원 그리고 중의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의원은 미국에서 말하는 상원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상원은, 미국의 상원은요, 상원 나름대로 또 법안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참의원은 중의원에서 올라온 법안을 심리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중의원에서 통과된 법안을 통과시키거나 혹은 부결을 시키는 그러한 기관이 참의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임기는 6년입니다. 그런데 3년에 한 번씩 판수를 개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의원 선거라는 것은 그 3년에 한 번씩 있습니다. 현재의 의석수는 2019년의 이야기인데요. 245 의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의원인데요. 이것은 미국에서 말하면 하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입니다. 그러나 거의 그 임기가 끝나기 전에 총리가 해산을 결정하면 임기 도중에 해산되어서 총선거가 실시된다라는 그러한 성격을 갖고 있죠. 특히 중의원 선거라는 것은 일본 내각이 국민으로부터 불신임을 받았다. 그리고 총리가 그렇게 느낀다라는 그러한 경우에 해산을 시켜서 총선거에 돌입하는 거죠. 그 일본 총리의 목적은 다시 선거로 승리함으로 인해서 이나 국민들의 여러 가지 불만, 그것을 불식시키는 그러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2019년 9월 시점에서는요, 중의원 선거가 11월이나 12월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한 관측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가면 소비세도 8%로부터 10%, 2% 올라가고, 그리고 한일 간의 무역 전쟁 문제도 또 일본에 불리하게 돌아갈 우려도 있고 해서요. 이 경우는 아베 총리는 국민들의 신임을 다시 얻기 위해서 중의원을 해산하여서 중의원 선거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참의원 측은 그러한 그 일본 총리의 해산권은 없습니다. 연령 임기로 3년마다 반수가 선거로 개선되는 그러한 제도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민주당이 정권 교체를 달성했습니다. 그거는 2009년 8월 30일에 당시 중의원 총선거가 있어가지고요. 민주당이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중의원의 의석수는 당시는 480석이었거든요. 현재는 485석인데 당시는 480석이었고 선거 결과는 민주당이 380의석을 획득했고요. 자유민주당은 119석으로 참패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시 민주당이 54년 만에 정권을 교체했다. 이런 식으로 한국의 신문에서는 크게 보도가 된 사실이 있습니다. 당시 그 오자와 이치로를 이어서요, 민주당 쪽에 단수가 된 사람은 하토야마 유키오였습니다. 하토야마 유키오 전 총리는 지금도 한국을 많이 방문하여서 상당히 양심적인 발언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한국 중에서도 대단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이 하토야마 유키오가 당시는 민주당 단수였기 때문에 하토야마 정권이 성립되었습니다.
1955년이었는데요. 그때 자민당이 창당되어서 그 이후 38년 만에 1993년에 자민당이 아닌 비자민 연립정권이 정권을 한때 잡았습니다. 1년 정도요. 그거는 호소카와 모리히로 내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다시 자민당은 다른 당하고의 연립을 통해서 정권을 다시 한번 탈취하는 데 성공했죠. 그런데 그 이후요, 2009년에는 완전한 패배를 하여서 자민당 단독으로도 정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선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실제적으로는 1993년에 한 번 자민당은 정권을 잃었고요. 그러니까 1994년 이후 15년 만에 다시 한번 야권으로 정권이 이동하는 그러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셈인데, 그러나 한국에서는 아주 큰 민주당의 대승리를 강조하기 위해서 54년 만에 정권 교체라는 그러한 보도를 크게 많이 했습니다. 93년에 호소카와 정권은 호소카와 모리히로가 이끄는 일본 신당이라든가 이런 원래는 야당이었던 세력은 제1당이 아니었습니다. 아직은 제1당은 그때도 자민당이었는데요. 그러나 그때는 연립으로 자민당 정권을 무너뜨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2009년에는 민주당이 당당하게 제1당이 됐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국에서는 실제적인 정권 교체는 2009년에 54년 만에 이루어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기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알고 보면 하토야마 유키오라는 사람은 자민당을 창시한 사람의 손자였습니다. 1955년 하토야마 이치로라는 하토야마 유키오의 할아버지가 당시 자유당하고 일본 민주당을 합당시켜서 자유민주당을 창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손자가 되는 하토야마 유키오는 할아버지가 세운 자민당을 무너뜨려서 민주당 정권을 수립하는 데 성공했습니다.